그거이 가식적인 게 아니라 그래 진심으로 좋아.
그래서 너무 그냥 진짜로 좋아서.
진짜 맞지. 그렇게 해야지 그게 보이지. 그 진심이 아니면은 그게 화면상으로 영상으로 사진으로 그게 보이겠냐고.
그니까요.
맞자. 이제 어깨가 더 벌어지고 이제 남자가 되어가고 있어 점점. 초딩 때 왔는데
초딩.
너구 누나 내 앞에서 응? 억수로 까불락대거든. 막 지 혼자 춤추다가 근데 내가 옆에서 나 내 혼자 춤 잘 춰서 올리잖아. 그래서 내가 같이 추자 이러니까 다 췄어요 이러면서 지 혼자 까부는 거야.
네, 맞죠.
너무 웃겼어.
<laughs> 이젠 안 그래요.
지금 아니 최근에 그랬다니까.
아, 최근에, 아, 그랬다고 옛날에 그런 게 아니라요?
아니 옛날에는 그랬지. 옛날에 그랬는데 이제 나는 지를 안 지도 오래됐고 그 내가 지를 예뻐라 하는 거 아니까 막 까불다가 있잖아.
네. 네. 네.
그래 나도 좀 같이 추자 하면서 막 할래 했어. 나도 시동을 걸랬는데 갑자기 다 쳤어요 막 이러면서 지 혼자 있다니까.
부끄럽.
그죠?
연결되니까.
훨씬 깔끔하지?
네.
이게 옆에 여기가 들뜨는 게 없어서.
네.
맞지?
네.
응.
실력이 좋으십니다, 역시.
<laughs> 아, 나 빠빠이 한번 해줘라. 안녕. 감사합니다. 뒤에 한번 보여줄까요? 뒤에 원래 투블록으로 했는데 오늘은 그냥 3구로 연결해서 잘랐어요. 워낙 뭐 인물 좋은 뭐 우리 휘성이 머리도 잘생겼지.
하하.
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
저희가.